안녕하세요. 난사랑요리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산골에서 개복숭아를 따왔습니다. 깨끗이 세척한 다음에 소금과 식초로 잠시 담궈서 소독을 합니다. 아무리 깨끗이 자랐다고 해도 또 그러니까 이렇게 소독을 깨끗이 해서 물기를 쫙 빼줍니다. 이렇게 물기를 빼고 요것을 봄에 했으면 그냥 담아도 되는데 요거 지금은 이렇게 살만 발라서 씨는 안 하고 이렇게 합니다. 왜냐하면 씨가 생겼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서 독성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름에 담궈도 이렇게 해서 담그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손을 보고 있습니다. 개복숭아 씨와 살을 분리하니까 요 살만 3.5kg가 나오네요. 그러면 동일량의 설탕을 넣어야 돼서 3.5kg를 사용해야 되는데 저는 이곳에 설탕 3kg와 올리고당 500g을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먼저 설탕을 3kg를 넣으시는데 조금 좀 남겨주세요. 한 500g 정도. 요거는 나중에 용기에 담고 위에다가 얹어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버무려 주세요. 그러면 골고루 즙이 묻어서 녹으면서 즙이 우러나겠죠. 그리고 특히 개복숭아는 기관지에 좋다고 합니다. 매연 먹고 이러는 사람들 이렇게 만들어 놓고 드시면 아주 좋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도 또 이렇게 무공해를 보니까 또 욕심이 생겨서 강원도에서 이렇게 따갖고 와서 한여름에 수고스럽지만 이렇게 만들어 봅니다. 이렇게 골고루 버무려서 잠시 놔뒀다가 용기에 담아주세요. 이렇게 이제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골고루 버무려서 이제 용기에 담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맨 나중에 설탕 남겨놓은 거 요거를 위에 얹고 올리고당을 500g만 위에다가 얹어줍니다. 그러면 설탕도 녹고 잘 수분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청도 많이 늘지요. 설탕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모든 것은 한 3개월 100일을 둔다고 합니다. 청 담고 뭐든지 엑기스 요게 100일은 둬야 됩니다. 그래서 3개월을 두기로 하고, 저희는 항상 이렇게 진공 뚜껑 요거를 사용합니다. 그러면 꼭 눌러서 위로 뜨지 않고 이렇게 해서 100일 보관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일주일 있다 한번 뒤집어 주는 것도 좋아요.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